자, 이번 주에 눈이 엄청나게 왔습니다. 아이고, 진짜 고생들 하셨어요. 눈 치느라고. 도로팀, 뭐 산업팀 이런데 읍면동 지금도 눈 치우고 있을 거 아니야. 지금도 시설물 정비하고 고생하고 계십니다. 눈 이렇게 죽으라고 오면은 이 눈 치우는 사람들하고 자기네 집 앞에 안 치워줬다고 욕하고 욕 먹는 사람들 있잖아. 이 사람들 다 지방직이에요. 이거 본 김에 이제 쓰레기 같은 뉴스를 보면은 역대급 폭설인데 제설차 안 보인다고 버럭 공무원한테 화풀이. 징그럽게 민원 넣어야 공무원들 빠리빠리. 이 쓰레기 같은 새끼들 이런 것들 이거 다 뽀로로 마을로 보내버려야 돼. 공무원들은 잠도 안 자고 제설 작업하냐? 응? 그러다가 사람 실려가. 정신 나간 것들. 니네가 지금 응? 하도 민원 집어넣어가지고 애들 다 그만뒀잖아. 그래 행정력이 떨어진다며. 응? 행정력 떨어졌어 지금. 응? 니네 이제 더 느려져라 이제. 이제는 눈 자연적으로 눈 녹을 때까지 안 치워줬으면 좋겠다. 더러운 새끼들. 응? 제설차가 한 대도 안 보인다. 니네 집 앞에 괘씸하니까 안 가지. 전화해보니까는 아침부터 전화는 왜 해 도대체. 가만히 기다려. 염화칼슘 뿌린 것도 없다. 야, 눈 그렇게 많이 오면은 염화칼슘 먹지도 않아. 군대 안 갔다 온 새끼들 이거. 응? 군대에서 이런 거 안 해봤지? 염화칼슘 뿌리는 거. 삽질. 응? 아무것도 모르고 씨부리지 그냥. 개 같은 새끼들. 얌전히 기다려. 그리고 앞으로 더 느려질 거야. 니네들이 하도 이렇게 지랄해가지고 애들이 다 그만둔다고. 어? 인수인계 안 돼. 인계인수 안 되고 있잖아. 더 늦어질 거니까는 더 늦어져도 뭐라고 하지 마. 니네 때문에 그래. 니네 때문에. 어? 니네가 맨날 신문고에다가 민원 놓고 해가지고 애들 다 그만두거든. 그러니까 느려지거든. 니네들은 느려져도 가만히 있어. 니네 때문에 그런 거니까. 뉴스 본 김에 하나 더 보고 가면은 공공근로수당 3억을 가로챘대요. 공무원이 이제 징역 2년에 집행유예 3년을 맞았는데 개인이 횡령한 거니까 그냥 개인이 횡령했다고 쳐. 근데 이제 이런 뉴스 보면은 나는 궁금한 게 3억 2,900만 원을 편취했는데 이 돈을 또 다 반납했대. 변제했대. 그러면 이 돈을 가지고 있는 거잖아. 그러니까 그렇게 펑펑 쓸 정도로 돈이 있는 사람이 왜 이거를 <laughs> 이거 참나. 4년 동안 이제 이런 얘기하면은 팀장은 뭐 했냐 이런 것도 모르고 팀장은 모를 수도 있어요. 이거 공공근로 한번 지출될 때 수백 명, 수천 명 지출되는데 이걸 팀장이 어떻게 잡아내. 자기의 계좌로, 자녀의 계좌로 못 잡아. 팀장도. 팀장 잘못 없어. 인건비 초과될라 공무원 수 줄이는 지자체들. 행정안전부가 기준 인건비를 초과시에 교부세. 아, 또 교부세 가지고 애들 길들인다. 기존에는 뭐 별다른 불이익이 없었는데 정부가 다음부터 페널티를 준대요. 나라가 돈이 떨어졌나 보다. 떨어지기는. 광주시는 15명 감축, 그리고 신규 채용도 23명 줄이고, 전북은 9명 축소. 좋다 이거야. 그러면 대신 행안부랑 중앙부처 너네들 그 지방직으로 일 내리지 마. 니네 시책, 니네 선에서 시책 끝내. 지방직으로 일 시책 내리지 마. 니네 다 가져가 다시 원래대로. 뭐 문화누리 카드, 에너지 바우처 뭐 다시 다 신속 집행도 너네만 해. 다 가져가 일. 이거 전북도에서 아들 사업장에 업치비 쓴 사람 있죠? 국장 해임 의견 들어갔대?
난 이게 해임급인가 싶었는데 이거 아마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. 전북도가 요번에 뉴스 엄청 많이 나왔잖아. 이거 시범 케이스로 도지사가 칼을 빼든 것 같아. 잘못 걸린 것 같아. 제 생각입니다. 대전 중구에서 동료 성추행 의혹 이 사람 무혐의 결론 났는데, 그래, 뭐 이거 양쪽 말 다 들어봐야지. 이 사람도 억울할 수 있고 피해자도 억울할 수 있고 아마 그럴 거야. 아무튼 불송치니까 뭐 이 사람은 뭐 이제 억울할 거 없는 건데 좋은 경험 했을 거라고 생각해요. 앞으로 그러니까 이게 저는 사실 공무원 할 때 여직원하고 악수도 안 했어요. 악수도 이제 자기가 먼저 아는 여직원이 저한테 먼저 손 내미는 거 아니면은 저는 악수 한번 안 했습니다. 제가 먼저 손 내미는 것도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했어요. 못생겼기 때문에.